진짜 사냥 열심히 했다고. 이것보다 더 열심히 하지? 진짜. 응? 몰라? 교부린 애들 밑에 적혀있다고? 어디에? 아, 엔버, 제논, 카이저만 보조무기를 얻을 수 있다고? 다른 거는 이제 엠블렘만 가능하고? 왜? 아, 그냥 줄 거면 다 주지 뭐. 치사하게 뭘 또 뭐 거기다가 어? 그 여기서 받은 건 다 교환 불가다 낙인 찍으면 되잖아. 리브투맨 키로로 낙인 찍으면 되잖아. 왜 사람 헷갈리게. 나는 이거 되는 줄 알고 어? 하면서 어, 나 익몽 가야 돼. 익몽 가자. 익몽 가자. 나 익몽 가야 돼. 익몽 갔어? 가자 가자 가자. 아, 사냥해야겠지? 대초대. 어머머, 우리 고양이 또 찡찡거리네. 들어갈게. 잠깐만. 이렇게, 이렇게 가는 건가? 아, 제발 바꾸지 좀 마. 경험치 주는 거? 이번 주 없는 거 같은데? 어, 유아이가 다 바뀌어서 너무 불편해. 맞아, 맞아, 맞아. 잠수맵 그 돈 주면은 더 주는 그거. 아, 근데 나 컴퓨터 켜놓고 자고 이런 거 싫어하는데 하루에 시간 제한 있나? 돈 안 주고 하는 거는 그러면 시간 제한 없어? 그냥 하루 종일이야? 아니, 그렇다고? 아씨, 컴퓨터 그럼 두 대 켜놔, 켜놔야 되잖아.
여기 여기 아홉 시 아홉 시. 어, 아홉 시. 어, 나 사냥으로 갔구나. 아, 그렇다고? 캬, 세다 세다. 감사합니다. 잠깐만, 들어가 보자. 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는 할 수 있는 건가? 한번 맛보러 가야지 좀. 음, 그것의 잠깐만! 나 몸파 두 판 돌았네? 아, 내 매포 뺏겼네? 아, 씨. 아, 왜? 나 두 번, 하... 아니, 두 번 하는데도 사람들 아무것도 몰랐음. 어, 왜? 님 두 번 하셈! 이번에 한 번으로 바뀌었음! 약간 이런 거 모르고 그냥, 아, 유아이 왜 바꿈? 짜증나게! 약간 이런, <laughs> 이런 말만 하는데도 아무도 눈치 못 챔. 거기 뭐야? 이건가? 아니, 그대로야. 로봇 놀이터.